안녕하세요. 모동반계포도정보화마을입니다. 낙엽이 너무 이쁘죠? 오늘은 낙엽이 우거진 포도밭 보여드릴게요. 포도 나뭇잎이 이렇게 낙엽이 들어서 너무 아름답게 변했습니다. 가을이 돼서 포도를 다 수확하고 나면 포도밭은 그야말로 이제 가을이 절정입니다. 고생스럽게 키워낸 포도 나뭇잎들이 온 기운이 빠져서 단풍으로 물들고 이제 겨울을 맞이하는가 봅니다. 50대, 60대 주름이 지고 허리도 굽어진 우리 어머니를 보는 것 같아요. 한참 고생스럽게 포도를 키워내고 나면 이렇게 노년기를 맞이하는가 봅니다. 안쓰럽기도 하지만 이렇게 낙엽이 물들은 포도밭을 보면 그야말로 가을의 절경입니다. 이제 포도나무가 점점 더 단풍이 깊어지겠네요. 그러면 추워지면서 겨울도 오겠지요. 올해도 샤인머스켓 수확을 마무리한 포도밭입니다. 예쁘기도 하지만 한 해 고생했다고 인사도 전하고 싶네요. 여러분 가정에도 이 포도밭처럼 수확을 마치고 겨울을 준비하는 그러한 여유가 있기를 바랍니다. 찬바람에 건강 조심하시고 또 다른 소식으로 뵙겠습니다. 포도밭에 낙엽진 늦가을 풍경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